건강한 피부의 시작은 클렌저부터 달라져야 한다. 녹십자 anti-pollution 클렌저. 미세먼지, 황사, 대기오염, 화학성분 가득한 화장품, 매일 오염되는 피부를 구해라. 차원이 다른 클렌저. 미세먼지 세정력 테스트, 중금속 포함 오염물질 세정력 테스트 동시 완료. 그 기술의 비밀은 바로 녹십자만의 특허받은 카르복실화 알긴산. 일명 바다의 눈물, 해조류에서 얻은 끈적한 점액 성분에서 추출. 모공까지 스케일링하듯 미세먼지, 중금속까지 흡착 제거하는 놀라운 세정력. Oil to foam trance 제형으로 오일로 메이크업과 노폐물을 녹여내고 물에 닿는 순간 농밀하고 쫀쫀한 거품으로 반전. 이중 세안 효과. 백 퍼센트 자연유래 계면 활성제로 개운하고 순한 마무리. 오일 성분으로 촉촉하게, 비타민 성분으로 환하게. 진짜 피부가 깨끗해지는 클렌저. 녹십자 anti-pollution 클렌저.